밖에 가도 뭐 넉넉하겠는걸?
いらっしゃい。いらっしゃい。
매각 못해요? 매각? 매각을 못하네? 도시대.
いらっしゃい。
공격력 하고 그 다음에 로크도 방어력 이거 하나 더 사주고 안 헷갈리게 껴줍시다. 껴주고 그 다음에 오케이.
いらっしゃい。
피는 내가 하얀 속성인 건가 그럼? 빙을 해줘야 되나 얘는? 로크는? 나 이제 슬슬 밖을 탐색하죠. 밖을. 왜? 너네가 막고 있어서 못 지나갔던 거니? 내가 레벨을 올리고 왔었어야 됐니? 갈 수 있나? 못 가잖아. 뭐야, 왜 있었어? <laughs> 왜 지키고 있었어? 어이없네. 어이없네. 에? 아이씨. 됐어. 밖을 탐색하라 했는데? 탐색할 게 없는데? 어디 탐색하는 거지? 여기 없네. 아니! 이런 곳에도 숨어 있었다니! 엄청난 놈. 오, 뭐야? 요, 전학생! 기억 돌아왔어? 아니요, 아무것도. 실망한 표정. 내가 실망한 표정을 지었나? 그런가? 어쩔 수 없으니 이 몸의 중2병을 내게 보여주도록 하지. 별로 관심 없는데. 어쩔 수 없으니 이 몸의 중2병을 내게 보여주도록 하지! 응. 어쩔 수 없으니 이 몸의 중2병을 내게 보여주도록 하지! 보도록 하지. 자, 이것 봐라! 난 붕대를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다고! 응.
채찍처럼 사용할 수도 있다고. 겁나 멋있지? 이걸 저 나무에 걸면 말이지. 어. 응? 남자죠? 순간 여잔 줄. 대? 대단하고 <laughs> 멋있어! 그렇지, 잘하고 있잖아! 나도 타잔이 되고 싶다! 미안하지만 나 이외의 녀석들은 이걸 가지고 있어도 자유롭게 조종할 수는 없단 말이지. 그럼 네가 조종해줘. 그런가? 어쩔 수 없구만. 밧줄 같은 걸로 매달릴 수 있도록 해줄게. 다음에는 함께 놀자고. 오, 요시! 뭐지, 이 코드는 뭐지? 쓸데없이 줄이 잘 맞아. 죽을 거 없니? 에? 아, 너 뭐해요? 정말 사라지세요. 한 방짜리가 어디서 까불고 있어. 또 볼 게 있나? 여기 놨고, 그다음에, 아, 정말 너 사라지세요. 됐어. 쓰레기통이다. 못 지나가네. 어? 아, 못 가잖아. 씨. 어떻게 가지, 여긴? 아이씨. 응? 알았어요. 밖은 다 둘러보지 않았니? 밖을 탐색하자. 밖을 탐색 다, 쉬. 한 거 같은데. 뭐가 남았지? 아, 뭐가 남았지? 아, 아래도 길이 있구나. 뭐예요, 진짜. 안 보였었다고. 여긴 뭐야? 응? 에치의 키키오군. 어? 제대로 이야기해보라니까? 헬레베, 아니, 본체인 키키오인가?
<laughs> 얘가 어떻게 알아? 직접 물어봐. 왜 말 못하는 애를 괴롭혀서 왜 이래? 이상해, 애들. 부끄러운 거야? 아니, 싫어. 로크! <laughs> 아, 그래. 귀여운 건 인정한다. 그래. <laughs> 도와줄게. 아, 키켜가 메시지를 보내고 있어. 도와주세요! 로크는 어둠과 뒤섞여 <laughs> 검은 칠흑의 어둠이 될 존재? 대체 어떻게 해석한 거야, 얘는? 아, 잘 알고 있군. Good! 제 말은 전혀 전해주지 않았군요. 이것저것 다 둘러본 것 같군. 이제 슬슬 보건실에 돌아가 볼까? <laughs> 돌아가는 거야? <laughs> 뭐 얻었어? 아, 뭐야. <laughs> 판매기 색깔만 다르고 똑같잖아. 네? 아, 너 진짜. 아, 그래, 까짓거. 사라져라. 어둠의 존재여. 좋았어. 아, 에? <laughs> 못 가네. 자, 돌아갑시다. 아, 목 아파, 씨. 응?
로크, 돌아왔구나. 어서 와.
로인가?
이쪽이야. 이쪽에 와봐.
응. 다들 여기 모여서 뭐 하는 거지? 응? 하나, 둘, 아, 설마 전학생, 막, 파티 이런 거야? 폭죽 탁 터뜨리면서, 어서와! 이러면서. <laughs> 그럴 줄 알았지. 얘들아. 나 너무, 너무 뻔하다, 얘들아. 너무 뻔해, 얘들아. 어떡해. 너무 뻔해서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싶은데, 너무 뻔해서 눈물이 안 나와. 어떡하지? 발연기라도 으흑, 으흑 해줄게.
아, 그랬던 건가? 감사를 표하지. 이럴 땐 보통 고맙다고 말하지 않을까? 로크다운 반응. 에서 기다릴 테니까. 어.
왜 그래?
방금 뭔가가 머리를 스쳐 지나간 것 같은. 이사장실? 로크? 이사장실? 이사장실에 무슨 일이 있는 거니? 누군가의 목소리가 거기서 날 기다리고 있겠다고 말했다. 이사장실에 가야만 해! 로크군. 이사장실은 훌륭한 어른이 되기 전에는 들어갈 수 없어. 데모.
이사장실에서 누가 기다리고 있는 거야?
와카나이. 다만 소중한, 아주 소중한 녀석인 것 같다. 로크.
이사장실에 가는 게 로크의 잃어버린 기억과 관련이 있을지도 모르겠어.
어.
그렇다면 더더욱 훌륭한 어른이 되는 수밖에 없어.
이사장실에 갈 수 있는 방법은 그것밖에 없는 건가? 아쉽지만 말이지. 올해와 안색이 안 좋아 보여. 무리해봤자 지금은 기억날 만한 것도 없을 거야. 오늘은 모처럼 파티를 하는 날이고 말이야. 파티가 중요한 게 아니야. 파티고 자시고. 어? 마린과 사이운지? 역시 원인은 이사장실이었어. 그곳에서 섀도우가 나타나고 있는 걸 봤어. 하지만 아직 더 조사해야만 해. 그 녀석도 관련되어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1일째 종료. 와, 이제 1일이 지나간 거야? 하루 길다. 어젯밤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던 이사장실에서 기다리고 있겠다고 했던 목소리. 누구의 목소리였지? 이사장실은 어디에 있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 이사장실을 찾아보자. 뭐 비밀 통로 아니야?
응.
아, 오잉! <clears throat> 루! <laughs> 어,
혹시 이사장실에 갈 생각이야?
그럴 생각이다만.
밖에서 둘러보는 정도라면 괜찮지만 절대로 안에 들어가면 안 돼.
아무 말 없이 있지 말고 약속해줘. 절대로 들어가지 않겠다고.
알았다. 오늘은 보는 정도로만 만족하지. 오늘은? <laughs>
오늘은이라니 불안하네. 이사장실에 갈 생각이라면 나도 같이 데려가줘.
딱히 상관은 없다만.
좋았어. 나도 마침 여기서 도망치고 싶었거든.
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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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laughs> 무서운 눈, 잠깐. 사람의 얼굴을 보자마자 개기라는 말은 실례잖아. 오늘은 너랑 내가 당번이니까 지금부터 교실을 청소해야지. 어제
어제? 로크도 마린이랑 아는 사이였구나.
<clears throat>
뭐? 아, 뭐야, 뭐야. 두 사람 다 이 반응은 무슨 일이라도 있었던 거야?
그런 것보다 자, 빨리 청소나 해.
아쉽지만 난 말이지. 청소보다도 더 중요한 볼일이 생겼거든?
응?
그러니까 안녕, 마린!
기다려, 기다려! 아,
잡혔다.
저번 당번일을 땡땡이 쳤다는 거 나도 알고 있거든.
정보통이구나.
나랑 함께하는 당번일을 땡땡이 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니?
으에. 로크.
그렇게 도와달라는 듯이 쳐다보지 마! 마린, 루는 지금부터 나와 할 일이...
로크!
설마 당번인 이 아이를 데려가겠다고 말할 셈이야? 갑자기 혼자서 산책하고 싶어졌군. <laughs>
로크. 미안해, 로크. 어째선지 난 지금부터 청소해야만 할 것 같아.
그거야 넌 당번이니까. 그래 맞아. 오늘은 도서관이 열려있을 테니까 밖에 나갈 거라면 너도 가보는 게 어때? 도서관? 학원을 나가서 동쪽으로 가면 바로 보이는 벽돌로 된 건물이야. 학원을 나가서 동쪽. 그림책만 있지만 뭔가 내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런가? 정보를 알려줘서 고맙군.
무슨 일 있으면 나한테 상담해줘. 도망가지 않는 이상 여기 있을 테니까.
도망치지 마렴.
아, 아파라.
자자, 청소하자.
아, 로크, 조심히 다녀와. 나도 반드시 여기서 도망칠 테니. 아야.
너는 바보인 건가? 도서관에 가자.
나가서 해, 몬스터 안 부딪히게. <laughs> 해. 잠시만. 아, 여긴가? 여기가 도서실인가? 그나저나 상당히 먼지가 쌓여있군. 이용하는 사람이 적은 건가? 중이중이한 애들이 책을 읽을 리가. <laughs> 마치 숨겨놓은 것처럼 보이는 책이 있군. 기분 탓! 이런 건 왠지 신경 쓰이는군. 으창. 아니, 봉인된 서를 확보했다. <laughs> 두 명의 소녀? 두 명의 소녀. 어? 저거 루루나 아님? 옛날 옛날 어느 곳에 두 명의 소녀가 있었습니다. 늑대 소녀와 눈 소녀였습니다. 늑대 소녀는 배가 무척이나 고팠습니다. 그곳에 눈 소녀가 찾아왔습니다. 눈 소녀는 에? 저기 글씨가 안 보입니다. 저기 네. 뭐지 이 책은? 검은색으로 더러워져 있어서 기분이 나쁘군. 로크군 느낌? 아! <laughs> 너 왜 여기 있냐? 뭐야, 이 책. 두 명의 소녀라는 제목의 그림책 같다만 군데군데 더러워져 있어서 읽을 수 없었다. 너 글을 읽을 수 있구나. 에? 날 바보 취급해? 아, 미안해. 조금 놀란 것뿐이야. <laughs> 뭐가 놀래? 뭐가 놀래? 내가 나이가 몇인 줄 알고! 뭐, 사람 바보 취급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 뭐요? 이 엄청난 신뢰적인 이 발언은 뭐야? 야! 헤어져. 우리 당장 탈퇴해. 불쾌해졌어. 씨. 이 책 조금 불길하지? 페이지가 검게 물들어있어 끝나버린다니. 결말이 적혀있지 않으니까 말이지. 두 명의 소녀의 결말. 로크군은 어떻게 되었을 거라고 생각해? 소리와. 난 늑대 소녀가 눈 소녀를 먹어버리지 않았을까 생각해. 나도 그렇게 생각했다. 우리 생각이 잘 맞네? 아니, 난 다른데. 나는 늑대 소녀가 아니라 눈 소녀가 늑대 소녀를 어쩌고저쩌고 한 것 같은데. 아닌가? 그나저나 루크군은 도서관에서 뭔가 찾고 있는 물건이라도 있나? 아니, 마린이 이곳을 알려줘서 잠깐 둘러본 것뿐이다. 그래? 마린은 정말이지 좋은 애지? 엥? 다른 사람을 잘 챙기고 성격도 좋은데다가 무엇보다도 미인이야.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아, 너가 설마 좋아하는 애가 하지만 마린에게 손댔다간 설령 그게 너라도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야. <laughs> 아, 네. 그렇군. 이 녀석이 좋아하는 사람이란 건! 마린은 말이지. 내 자랑스러운 애인! 그런가. 짝사랑이 아니었구만. 안녕히 계세요. 이 게임 끄겠습니다. <laughs> 이런 말을 해도 넌 놀라지 않으니까 안심하고 자랑 이야기를 할 수 있어. 하지 말아줘. 듣기 싫어. 그 답리라고 하긴 뭐하지만 뭔가 곤란한 일이 있을 때 언제든지 내게 말해줘. 꼭 네 도움이 될 테니까. 허, 기대하도록 하지. 허. 이사장실을 찾아보자. 어딘데 어디 있는 줄 알고. 씨. 그림책. 어떤 책을 읽으시겠습니까? 에? 에? 학원이란 이 세계의 이름. 학원에는 모든 게 존재한다. 정말로 살아가기 좋은 세상. 하지만 돈이 필요하겠지. 학원을 졸업하기 위해서는 훌륭한 어른이 되어야 한다. 네. 아, 예. 중2병이란 학원에서 발병하고 있는 병의 이름. 사람에 따라서 다룰 수 있는 능력이 다르다. 중2병은 크게 세 종류로 나뉜다. 아니, 다룰 수 있는 능력, 어떻게 병을 다룰 수가 있어요? 그건 이미 병이 아니지. 도구형. 특정한 도구를 몸에 <laughs> 지니는 것을 통해서 중2병을 사용하는 경우. <clears throat> 체질형. 자신의 의지대로 중2병을 사용하는 컨트롤형. 인외형. 항상 중2병을 사용하고 있는 상태. <laughs> 인외형은 피를 원하는 것이 특징이다. 아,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뛰어난 신체 능력의 생명력을 가진다. 체질형이 제일 나아 보이는데. 아, 중이래. 주인공. 주인공 쓸데없는 체질이구만. 이사장실. 훌륭한 어른이 되면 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이사장실에서 졸업할 수 있다. 애들은 입시 금지. 에? 뭐야? 투명한 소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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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정말로 그림책만 잔뜩 있군. 사자 앤 러스트. 늑대가 악역으로 묘사된 그림책. 루루나 같은데 아닌가? 이사장실을 찾아보자. 도서관도 조사했으니 이사장실을 한번 찾아볼까? 그게 어디 있는데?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인 줄 알아?
응? 저 녀석은?
오잉?
키쿄? 이곳은 뭘 하고 있는 거지?
뜨든! 로크, 놀래키지 말아주세요.
몰래 뭘 하고 있는 거지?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응?
여기에 스위치가 있어요.
설마! 이사장실로 가는 길!
그리고 사이온지가 이곳을 향해 걸어오고 있는 것을 확인합니다.
여학생?
사이.
<laughs> 만나버렸다는 뭐야, 만나버렸다. 야, 임자 있습니다.
임무를 확인한 뒤 이 스위치를 누르면
오잉. 뭐지? 갑자기 사이에 발목에 바나나의 껍질이!
그렇습니다. 전 발명하는 게 취미라서.
이건 바로 여제의 발명한 하늘에서 내려온 미끄러운 마음 과실의 달콤한 덫입니다. 좋은 네이밍 센스군. <laughs>
그렇죠? 이 스위치를 누르면 아무것도 없었던 장소에 바나나의 껍질을 확인한
대상의 발에 출연시키는 일이 가능합니다. 쓸데없군. 하지만 위험하군. 이대로라면 사이가 미끄러져 넘어질 텐데.
그게 바로 목적입니다.
느낌. 뭐라고? 어마무시하군.
자, 사이온지!
대중들의 앞에서 무참히 넘어져 버리세요! 어? 사이가 바나나 껍질을 밟았다. 좋았어. 이대로 너... 으차. <laughs> 뭐야 이게. 미친. 미친. 이게 뭐야. 별거 아니야. <laughs> 저 말도 안 되는 캐릭터 뭐냐. 쓰레기를 줍고 있어! <laughs> 뭐래도 사이 멋있어. 아, 언젠가 기필코. 키쿄! 로크군! 아, 사이, 어? 발 쪽에 뭔가 떨어져 있는데? 느낌. 아, 뭔가의 스위치 같은데? 어? 바로 저게 키켜가 있네. 저 녀석이 떨어뜨린 물건인가? 기다려라! 그걸 누르면 안 돼! 아니, 왜 여기 있는 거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전투 개시. 오토. 오토! 내가 하기 귀찮다! 알아서 싸워라. 오토! 오토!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여기 사람 있었나? 오랜만에 해가지고, 씨. 뭐지? 얘네 머리색만 다른 것 같은데? 설마 여기가 이사장실 가는 문 아니야? 문이래, 길. 아, 차체! 여기로 가나? 응? 룰은. <clears throat> 그건 안 돼. 어? 뭐야? 너는 무슨 일이 있나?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응? 얼굴빛이 안 좋군. 당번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쉬는 게... 아니, 괜찮아. 잠깐만 귀 좀 빌려줄래? 응? 어쩌면 이 방에 귀신이 있을지도 몰라. 에? 귀신? 에? 별로 무서운 건 아니지만 잠시 한눈을 판 사이에 아직 손을 대지 않은 곳이 멋대로 깨끗하게 청소돼 있어. 응? 키쿄? 이 교실엔 지금 나밖에 없으니까 조금 무서가 아니라 기분이 나빠서 그러니까 갑자기 청소가 하고 싶어졌군. 도와줘도 되나? 오, 뭐? <laughs> 이 교실에 청소가 하고 싶어졌다. 그래도 괜찮겠지? 그럼 부탁할게. 너 상냥하구나? 무슨 말이지? 응? 응? 누가 있는 건가? 응? 무슨 소리지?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여기 오지마! 오잉? 진정하래 마랭! 빗자루 같은 걸 휘둘렀다가는... 응? 맞네, 키쿄. 키쿄? 너 지금 뭘 하고 있는... 아, 그게... 왜 빗자루 같은 걸 들고 있는 거야? 아, 저기 청소 도와주고 싶어서. 그래서 투명해진 상태로 계속 청소하고 있었던 거니? 네. 그런 거라면 한마디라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죄송합니다. 이제 됐어. 날 위해서 같이 청소해준 거잖아? 키쿄, 고마워. 덕분에 이곳의 청소가 빨리 끝난 것 같아. 다행입니다. 이 다음은 내가 할게. 로크, 너에게도 이상한 모습을 보여줘 버렸네. <laughs> 무슨 말이지? <laughs> 정말이지. 넌 특이한 애라니까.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이 장면을 사연지가 봤다면! <laughs> 로크도! <laughs> 응?
응? 여기도 그림책 있다고?